남성에게 좋은 오자차 효능. 오자란? 오미자, 복분자, 구기자, 토사자, 사상자. 고대문헌에는 현명한 부인은 남편에게 오자환을 지어 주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남성에게 좋은 오자환은 다섯 가지 씨앗으로 된 한방 약재가 들어갔다는 사실에서 그 이름이 유래했습니다. 특히 오자는 임금님들이 예로부터 궁궐에서 후에 꼬박꼬박 드시던 몇 안 되는 약초입니다. 오자는 오미자, 복분자, 구기자, 토사자, 사상자 등 몸에 좋은 다섯 가지 약초를 의미합니다. 오자는 옛날부터 정력에 좋게 하는 대표적인 처방입니다. 이 오자 중 복분자는 요강도 뒤엎는다는 힘을 주고 오미자는 다섯 가지 맛으로 오장육부에 활력을 주며 사상자는 뱀이 누워 자는 침상이라는 뜻이며 기력을 보충하고 구기자는 간과 피로회복에 좋으며 토사자는 고대 중국에서부터 전해지는 남성 기력식품에 꼭 첨가되어 효능을 더욱 상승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오자 약초의 효능. 구기자 효능. 구기자는 오래 복용하면 전신이 상쾌하고 더위와 추위를 모르는 젊음을 찾는다고 전해집니다. 또한 현대의학 임상보고에서 동맥경화, 고혈압, 저혈압, 신경통, 류마티스, 발육촉진, 신체의 활력 등 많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구기자에 함유돼 있는 베타인은 몸속에 있는 콜레스테롤을 줄여주면서 간세포 내 지방 침식을 억제하면서 지방간 치료 및 예방과 새로운 간세포의 기능을 촉진하고 간 기능을 강화하면서 눈을 밝게 하고 피로를 풀어줍니다. 대표적인 자양강장 약초입니다. 오미자 효능. 오미자에는 심폐기능을 강하게 하고 호흡을 세게 해주는 강장작용이 있어 몸이 허약하거나 무기력증, 피로회복, 심근쇠약, 동맥경화, 건망증, 불면증 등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오미자는 수험생이 있는 가정이라면 꼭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오미자에는 중추신경계를 자극해 신경을 이완시키고 머리를 맑게 해줘 집중도를 높이는 효능이 있습니다. 또한 뇌파를 자극하는 성분이 있어 졸음을 쫓고 과로로 인한 기억력 감퇴 예방에도 좋습니다. 사상자 효능. 신, 폐, 비경에 작용합니다. 콩팥을 덮이고 성기능을 도우며 풍을 제거하고 습한 것을 건조하게 하며 살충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남자 음위, 음낭습양, 여자의 대하와 음부 소양증, 자궁안냉으로 인한 불임증, 풍습비통, 개선습창을 고칩니다. 토사자 효능. 새삼씨는 양기를 돕고 신장 기능을 튼튼하게 하는 약초입니다. 신장이 허약하여 생긴 음위증, 유정, 몽설 등의 효과가 좋습니다. 또 뼈를 튼튼하게 하고 허리 힘을 세게 하며 신장 기능이 허약하여 허리와 무릎이 시리고 아픈 것을 치료합니다. 또 오줌 소태와 소변을 잘 보지 못하는 것, 설사를 낫게 합니다. 간을 보하여 눈을 밝게 하고 태아를 보호하는 작용도 있습니다.